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스웨덴의 가구 및 생활소품을 판매하는 이케아에서 구입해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오천 원 이하의 가성비 좋은 제품 열 가지를 소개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우유 거품기예요. 블랙 컬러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우유 거품기는 위아래로 밀어 작동시키고 건전지는 별도 판매로 일 점 오 볼트 건전지 두 개를 넣어 사용하면 돼요. 커피를 즐겨 마시진 않지만 가끔 카페라떼 마시는 건 좋아해서 우유 거품기를 구입했어요. 알커피를 조금 넣고 뜨거운 물로 녹여준 후 따뜻한 우유로 거품을 냈어요. 차가운 우유와 뜨거운 우유 모두 사용할 수 있고 우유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이십 초 정도면 우유 거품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우유 거품을 넣어줄 때 커피와 우유가 섞이면서 컬러 믹스 되는 걸 보는 게 재밌어요. 여기에 연유를 조금 넣으면 훨씬 맛있는데 연유가 없어 아쉽네요. 풍부한 우유 거품이 있어 부드러운 맛이 너무 좋고 따뜻한 카페라떼 한 잔으로 마음도 몸도 따뜻해집니다. 오늘도 나를 위한 차 한 잔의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두 번째는 이케아에 가는 사람이면 무조건 하나씩 사온다는 밀봉 클립이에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인 큰 사이즈 열 개, 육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 스무 개에서 밀봉 클립 총 서른 개에 천구백 원이라니 엄청난 가성비 제품이죠. 일회용 봉투를 묶어두기엔 작은 클립이 더 요긴하게 쓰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타 제품에 비해 오래 사용해도 기능이 떨어지지 않는 BEVARA 밀봉 클립으로 주방 생활이 편리해지네요. 이케아 제품을 처음 사용하신다면 하나쯤 구입하셔도 좋아요. 세 번째는 파피스 수납함이에요. 종이 접는 순서가 적혀 있어 따라하다 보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미리 접힌 대로 접어놓고 그 다음 순서대로 하나씩 따라하면 박스가 완성돼요. 내가 접어 만들어야 하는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지만 천 원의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 기꺼이 수고할 만한 정도라고 생각해요. 수납함과 뚜껑이 일체형으로 붙은 박스 모형이 만들어지는데 종이 재질이라 너무 좋았고 두툼하고 짱짱해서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뚜껑 부분은 접은 부분이 풀리지 않게 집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줬어요.
옆에 손잡이 부분도 밀어 구멍을 내서 만들어주고 가로 이십오, 세로 삼십사, 높이 이십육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종이 재질이니 자주 사용하는 것들보다 사용 빈도수가 적은 것들을 보관하는 것이 좋겠고 박스 자체가 가볍고 튼튼해서 좋은데 가격이 천 원이라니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철지난 옷을 옷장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옷을 접었을 때 사이즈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아주 좋았어요. 네 번째는 이케아 물뿌리개예요. 컬러나 디자인 모두가 만족스러워서 구입했고 일 점 이 리터 대용량으로 가볍고 가늘고 긴 부분으로 풍성한 잎 사이로 물주기가 편해요. 소재는 폴리프로필렌이라고 하는 피피 소재인데 피피는 환경단체 그린피스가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자유롭고 재활용이 가능해 미래의 자원으로 분류했다고 해요. 디자인이 예뻐서 물뿌리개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꽃을 꽂아두고 보는 것도 좋아해요. 다섯 번째는 오르드닝 수저통이에요. 몸통 전체가 펀칭되어 있어 통기성이 좋고 밑부분에 받침돌기가 있어 물빠짐을 도와줘요. 밑부분에 구멍으로 젓가락이 빠질 수 있으니 밑받침을 따로 천 원에 구입하거나 작은 접시를 받쳐 사용하세요. 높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 십이 센티미터로 넉넉한 사이즈라 설거지 후에 수납이 편리하고 통 자체도 세척이 간편해요. 스테인레스 소재라 좋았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자주 사용하는 키 높은 조리도구를 넣어두면 요리하기가 편리해져요. 여섯 번째는 아브슬라겐 국자받침이에요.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스테인레스 소재이고 지지대와 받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이 좋았고 국물을 즐기는 한국인의 식생활 패턴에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국자 받침을 사용하면 음식을 만들거나 서빙할 때 테이블과 조리대가 지저분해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크기가 아담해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사용해도 편리하고 조리 시에도 좋지만 여러 명이 국물 요리를 각자 떠먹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일곱 번째는 토프트보 욕실 매트예요. 이 욕실 매트는 가로 사십, 세로 육십 센티미터의 사이즈이고 발이 닿았을 때 푹신함을 느끼게 해주고 극세사 소재라 가볍고 빨리 말라요. 샤워할 때마다 축축한 매트를 밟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세탁기에 손쉽게 세탁이 가능하고 세탁 후에도 변형이 일어나지 않아 좋았던 반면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용 시에 바닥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세요.
움직이는 게 싫으시다면 스토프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릇 수납하면서 미끄럼 방지를 위해 예전에 구입했었던 매트가 있어 깔아주긴 했는데 예민하지 않다면 굳이 없어도 큰 불편함은 없을 듯해요. 그리고 극세사의 부드러움과 순면의 부드러움은 차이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덟 번째는 안타겐 세척솔이에요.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 식기세척 브러쉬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소재는 피피 소재이고 솔의 강도도 적당히 단단해요. 이 부분을 이용하면 바닥에 눌어붙은 음식 찌꺼기를 훨씬 쉽게 떼어낼 수 있다고 해요. 손잡이에 구멍이 있어서 벽에 걸어두기도 편리해요. 저는 식기세척보다는 싱크대 배수구나 화장실 청소를 하려고 구입했는데 아주 잘 샀다 싶어요. 청소할 때 아주 좋고 변형도 적어서 만족하며 사용 중이에요. 아홉 번째는 이데알리스크 밀가루 체예요. 스테인레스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요. 밀가루는 체에 여러 번 내려서 사용하는 게 좋다네요. 이유는 제과 제빵 시 또는 가루를 이용해 음식을 만들 때 분말을 충분히 곱게 해야 섞을 때도 잘 섞일 뿐만 아니라 공기가 고르게 분포되어 들어가 있어야 쿠키나 튀김류는 더욱 바삭하고 빵류는 더욱 부드럽게 만들 수 있고 맛도 향상되기 때문이래요. 그리고 사용하고 남은 가루류의 이물질을 걸러내기 위해서라도 밀가루 체를 이용하기 때문에 하나쯤 장만하시길 추천해요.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한 손으로 곱게 가루를 채칠 수 있어 편리하고 좋아요. 끝으로 열 번째 아브스킬드 컵받침이에요. 지름 십 센티미터의 부드러운 코르크 소재로 컵을 내려놓을 때 생기는 흠집과 소음을 막아주고 컵이 밀리지 않게 해줘서 좋고 관리 방법은 젖은 천으로 닦아주면 돼요. 유리 제품에도 잘 어울리고 불투명한 머그에도 아주 잘 어울려요. 얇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한 코르크 소재로 코르크는 재생이 가능한 천연 소재이고 코르크 참나무의 껍질로 만든다고 해요. 코르크는 가볍고 방수성이 뛰어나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먼지 방지 뚜껑으로 사용해도 좋아요. 지금까지 오천 원 이하의 예쁘고 실속 있는 이케아 살림템 이 탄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이케아는 전국에 네 개의 매장이 있는데 거리가 있어 가기가 좀 힘들다 싶으면 이케아 온라인몰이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해 보셔도 좋을 듯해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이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박정희 스토리티비의 박정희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오천 원 이하의 이케아 살림템 삼 탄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